Rise up, J H I S dot T V.
아직도 술을 끊지 못하시는 분들 이 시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먼저 교회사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일 세기 동안 지속되어 온 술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음주는 곧 죄라고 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은 반드시 술을 끊는다고 하는 상식이 통하는 세계가 한국교회입니다. 선교사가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던 초창기에는 술, 담배를 허용했습니다. 지금 이화여고가 있는 자리에 강정성네 댁이라고 하는 큰 집이 있었습니다. 아마 정성을 하던 분이 예수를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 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랑방을 오픈해가지고 한 번씩 일 년에 몇 차례씩 사경회를 했습니다. 성경 공부를 했다는 말입니다. 성경 공부를 하루 종일 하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쉬는 시간 짬짬이를 주는데 네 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휴식 시간이 되면은 술과 담배가 제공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담배는 이 옛날 말로 불겅이 혹은 막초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예수 믿는 남자분들이 긴 담뱃대를 허리춤에 꽂고는 와가지고는 성경 공부를 하고 쉬는 시간이면 전부 둘러앉아서 담배를 피우느라고 그야말로 참 은혜가 충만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이와 같이 술이나 담배를 교회가 허용을 했습니다마는 나중에 무엇을 발견하게 되었느냐 하면 술, 담배를 허용해가지고는 신앙생활을 도무지 건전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사회가 굉장히 어려운 때였습니다. 일제에 잡아먹히기 지금 직전이었으니까요. 그러니 많은 젊은이들이 실의에 빠지고 좌절하고 그야말로 울분을 가라앉히지 못해가지고 술독에 빠지고 담배 피우고 도박하고 하면서 온 나라가 그냥 멍이 들 대로 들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 술 마시고 담배 피우다가는 도무지 이 사회의 지도자적인 역할을 감당을 할 수가 없고 이 나라를 치료할 어떤 여력이 없다는 것을 선교사들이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일 년 예수교 장로회 공의회에서는 신앙생활 지침서를 만들어서 금주, 금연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한국 풍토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내가 피울 수 있고 마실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해서 함부로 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실족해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에서는 믿음이 강해서 술, 담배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로마 교회하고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믿음이 약한 자들이 술, 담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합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술, 담배 좀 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사람이 상처를 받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좀 실망을 할 수는 있지만 크게 죄를 범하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믿음이 약하다는 핑계를 가지고 자꾸 술 마시고 담배하고 자꾸 좋지 못한 행동을 하면 전도의 문을 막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술을 끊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담배 때문에 어떤 때는 굉장히 불쾌한 감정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되지 아니한 것을 가지고 너무 탓하지 마시고 이 시간, 자, 원칙을 우리가 분명히 알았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확정한 대로 주를 위해서 살 수 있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도 누구 때문에 제재를 받아야 합니까? 형제 때문에, 교회 안에 있는 형제, 사회에서 교회를 보는 사람들의 눈 때문에 우리가 절제를 하고 자유를 속박당하는 것도 큰 축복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속박을 당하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불행이 아닙니다. 왜? 그 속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이 충만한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의 체험이 되고 내 가정의 체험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Rise up, J H I S dot T V.